안녕하세요. 이조 Term Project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먼저 블로그의 대략적인 운영 방법에 대해 말씀드린 후에 저희가 블로그에 어떤 내용을 포스팅하고 내용으로 다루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Term Project 기간 동안의 통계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운영 방법입니다. 언제라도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블로그 구성을 바꾸고 수정할 수 있도록 티스토리 공동관리자 홈페이지로 블로그를 운영하였습니다. 각자 맡을 파트는 글을 쓸 때 거치는 과정을 기준으로 역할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먼저 어떤 글을 쓸 것인지부터 개념이나 실제 사례 등 자료를 조사하는 것과 완전한 글이 나오기 전에 미리 전체적인 틀을 잡고 대략적인 글을 쓰는 초안 작성, 이후 마무리 작업으로 글을 다듬고 업로드하는 일로 나누었습니다. 다음은 교육 내용입니다. 기초적인 교양 지식으로도 알아두면 좋은 것들을 저희도 얻어가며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 정보를 공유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주제를 한정짓지 말고 에이아이, 빅데이터, 블록체인, 에이알, 브이알 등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주제로 잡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보다 사람들에게 익숙하고 활용성이 큰 빅데이터와 에이아이 기술을 보다 중점적으로 포스팅했습니다. 먼저 빅데이터의 경우 코로나십구로 인해 바뀐 소비 동향을 빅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결과를 포스팅하였습니다. 빅데이터를 통해 미국의 소비를 분석한 결과 생필품 소비가 급증했다는 결론을 시작으로 우리나라의 소비 동향을 빅데이터로 분석한 결과가 어떤지를 알려주는 글을 작성했습니다. 빅데이터에 대한 첫 포스팅인 만큼 빅데이터가 어떤 것인지 대략적으로 감을 잡을 수 있도록 사용되는 예시를 소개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평소에 궁금할 만한 내용인 추천 알고리, 알고리즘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사실 유튜브에서는 추천 알고리즘의 동, 동작 방식을 공개한 적은 없지만 보편적인 원리는 알려져 있습니다. 추천 알고리즘의 원리인 협업 필터링과 콘텐츠 기반 필터링에 대해 그 구조와 예시를 설명하는 글을 작성하였습니다. 세 번째 포스팅은 빅데이터 활용 사이트입니다.
네, 지금까지 빅데이터가 우리 주변에서 쓰이는 예시와 궁금했던 알고리즘의 작동 원리를 알아보았다면 빅데이터를 간접적으로나마 우리가 직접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사이트를 소개하고 사이트별 특징이나 사용법을 대략적으로 설명하였습니다. 세계적인 검색 엔진을 보유한 구글의 트렌드 서비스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검색 사이트 네이버의 데이터랩을 비롯해.
공공 데이터를 시각화하여 인포그래픽으로 보여주는 사이트인 데이터 유에스에이, 빅데이터 분석가를 위한 오픈 데이터 플랫폼인 오디피아 사이트를 소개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이아이 부분입니다. 에이아이 하면 알파고가 가장 먼저 떠올리기 쉽지만 저희는 보다 실용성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를 먼저 다루었습니다. 에이아이 부분에서 첫 번째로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윤리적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아무리 운전을 완벽하게 하고 주변 상황을 철저한 체계 아래 분석하며 사고를 내지 않도록 설계한 자율주행 자동차도 언젠가는 사고를 낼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상황에 마주하게 됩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의 경우 주행 중 맞닥뜨릴 수 있는 여러 상황에 따른 도덕적인 결단을 사전에 프로그래밍 해놓아야 하기 때문에 문제가 더더욱 발-, 복잡해집니다. 누군가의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느 쪽의 희생을 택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지 고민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딜레마와 윤리적인 문제, 그리고 그에 따른 견해들을 다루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판교에 운행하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 제로 셔틀에 대해 포스팅하였습니다. 제로 셔틀의 모습과 운행거리와 속도, 탑승 인원 등 전반적인 제로 셔틀의 정보를 시작으로 제로 셔틀을 운행시키는 에이아이의 첨단 지도정보 시스템에 대한 동작 원리와 사용되는 센서는 무엇인지 등을 소개하였습니다. 다음 포스팅으로는 스포츠 경기에 도입된 에이아이 사례입니다. 야구 경기에서 불만이 많았던 심판의 스트라이크 볼 판정에 대해 에이아이를 도입하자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실제 도입한 사례를 포스팅했습니다. 도입하였다는 글로 마치지 않고 원리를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거라 생각하여 에이아이 로봇 심판의 작동 원리를 자세히 소개하면서 글을 마쳤습니다.
다음은 블록체인과 에이알 그리고 브이알입니다. 주제 중 에이알의 경우 코로나 시대의 에이알을 활용한 기술에 대해 설명하였습니다. 다음 포스팅 글은 에이아이, 에이알과 브이알보다는 조금 더 생소한 블록체인입니다. 이 글에서는 블록체인의 개념과 특징을 이미지를 활용하여 시각적으로 보기 쉽게 포스팅하였습니다. 글의 끝부분에서는 활용 범위 및 전망에 대해 포스팅하고 마쳤습니다.
주제 중 에이알의 경우 코로나 시대에 에이알을 활용한 기술에 대해 설명하였고, 블록체인의 경우 블록체인의 개념과 특징, 활용 범위와 절, 전망 등을 간단히 소개하는 글을 작성하였습니다. 브이알은 잘 아시지만 에이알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으로 예상하여 에이알 활용에 대해 포스팅한 글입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어 에이알 기술로 대면 업무를 하는 맥스트의 맥스워크 리모트 서비스에 대해 소개한 글입니다. 저희 조는 시월 사일 블록체인 글을 시작으로 십일월 이십이일 로봇 십팔 글을 마지막으로 총 여덟 개의 글을 작성하였으며 십일월 이십칠일 기준 글의 조회수는 사진과 같습니다. 대부분의 글이 열다섯 번의 조회수를 넘었습니다. 개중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한 제로 셔틀 글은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조회수 사십을 기록하였습니다. 판교 제로 셔틀이라는 키워드로 가장 많이 방문하였고, 다른 글들도 코로나십구, 빅데이터, 빅데이터 활용 등 같은 키워드로 저희 블로그로 유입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방문 통계입니다. 십일월 이십칠일까지의 누적 방문수는 이백십팔 회이고 현재로서는 더욱 증가하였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에는 삼십칠 번으로 일간 방문수 최고수를 기록했습니다. 구월, 시월보다는 십일월에 더 많은 글이 올라오다 보니 십일월에 백육십사 회로 가장 많은 조회수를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티스토리가 다음 카카오이다 보니 네이버나 구글 검색보다는 다음 검색과 카카오톡으로 유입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또한 피씨보다는 모바일로 방문하는 횟수가 더 많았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